비행기가 활주로를 떠나 하늘로 올라가는 순간 많은 분들은 이제 가장 긴 순간이 지나갔다고 생각하며 몸의 긴장을 풀게 됩니다. 안전벨트 표시가 켜진 상태에서 좌석에 기대 앉아 있으면 드디어 여행이 시작됐다는 안도감이 먼저 찾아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부터 특히 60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는 위험이 조용히 시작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는 평범한 비행처럼 느껴지지만 이륙 직후부터 몇 시간 동안의 기내 환경과 행동 습관은 혈관 건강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비행 중에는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다가 도착 후 다리가 심하게 붓거나 갑자기 숨이 가빠지고 가슴이 답답해져 병원을 찾는 사례는 결코 드물지 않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평소에 산책도 하고 건강검진도 꾸준히 받는데 설마 비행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겠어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비행기라는 공간은 우리 몸, 특히 혈액순환에는 결코 편안한 환경이 아닙니다. 기내는 지상보다 기압이 낮고 산소 농도가 조금 떨어지며 공기는 매우 건조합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혈액이 평소보다 끈적해지기 쉬워집니다. 여기에 좁은 좌석에 앉아 오랜 시간 같은 자세를 유지해야 하는 조건이 더해지면 혈액 흐름은 자연스럽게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무릎을 굽힌 채 오래 앉아 있으면 다리 쪽 정맥이 눌리면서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는 속도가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 이륙 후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행동 중 하나는 거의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안전벨트 표시가 켜져 있다는 이유로 혹은 괜히 주변에 방해가 될까봐 몸을 굳힌 채 가만히 앉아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혈액은 흐를 때 가장 건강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움직임이 줄어들수록, 특히 다리 근육이 사용되지 않을수록 혈액은 아래쪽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종아리 근육은 걸을 때 혈액을 위로 밀어 올리는 펌프 역할을 하는데 이 기능이 멈추면 혈관 안에서는 정체 현상이 서서히 시작됩니다. 이 상태가 몇 분이 아니라 1시간, 2시간 이상 이어지면 혈전이 생길 가능성도 함께 높아집니다. 또 많은 어르신들이 이륙 후 잠을 자는 것을 가장 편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휴식을 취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문제는 자세입니다. 목을 숙이고 허리를 굽힌 채 다리를 거의 움직이지 않고 오래 자게 되면 깨어 있을 때보다 혈액순환은 더 느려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장거리 비행 후 혈전 관련 문제를 겪은 분들 중에는 비행기에서 거의 계속 잤다고 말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몸은 쉬고 있다고 느끼지만 혈관은 오히려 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셈입니다. 여기에 수분 섭취가 줄어드는 행동까지 겹치면 위험은 더 커집니다. 화장실이 불편하다는 이유로 혹은 잠을 깨지 않기 위해 일부러 물을 마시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기내의 건조한 공기는 우리가 느끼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몸속 수분을 빼앗아 갑니다. 수분이 부족해지면 혈액은 더 끈적해지고 이는 혈관 안에서 혈전이 생기기 쉬운 환경을 만듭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지기 때문에 본인은 괜찮다고 생각해도 이미 몸은 수분 부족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이륙 후 무의미하고 반복적인 행동들은 겉보기에는 사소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습관이 몇 시간 동안 지속되면 혈관에 서서히 부담을 줍니다. 문제는 이러한 변화가 통증이나 뚜렷한 징후 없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특히 60세 이상이라면 비행기 안에서 절대 피해야 할 행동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러한 위험을 줄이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앞에서 이야기한 위험은 대부분 조용히 시작되기 때문에 더 무섭습니다. 특히 많은 어르신들이 전혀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행동 하나가 이런 상황을 빠르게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바로 이륙 후 오랜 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 있으면서 다리를 거의 움직이지 않는 습관입니다. 안전벨트 표시가 꺼졌는데도 괜히 일어나면 번거롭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자리에 그대로 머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동안 다리 깊숙한 곳의 혈액은 점점 느려지고 종아리 근육은 펌프 역할을 멈추게 됩니다. 이 근육이 움직이지 않으면 혈액은 중력에 따라 아래로 쏠리고 혈관 안에서는 정체가 시작됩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무의식적으로 다리를 꼬고 앉습니다. 평소 집에서도 자주 하는 자세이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될 것 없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다리를 꼬는 순간 허벅지와 무릎 뒤쪽의 혈관은 직접적인 압박을 받게 됩니다. 잠깐이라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지만 비행기 안에서 수십 분, 길게는 몇 시간 동안 이런 자세가 이어지면 혈액 흐름은 눈에 띄게 방해를 받습니다. 특히 이미 혈관 탄력이 떨어진 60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이 작은 압박이 혈전 형성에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자주 반복되는 행동은 불편함을 느껴도 참고 버티는 것입니다. 다리가 묵직해지거나 종아리가 뻐근해지는 느낌이 들어도 조금만 참으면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하며 자세를 바꾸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감각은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지 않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한쪽 다리만 유난히 무겁거나 발이 차갑게 느껴진다면 혈관이 이미 부담을 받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이 신호를 무시한 채 같은 자세를 계속 유지하면 위험은 더 빠르게 쌓입니다. 여기에 꽉 끼는 옷차림이 더해지면 상황은 더욱 나빠집니다. 여행을 떠날 때 깔끔해 보이거나 몸을 잡아주는 바지를 입는 경우가 많지만 허벅지나 종아리를 조이는 옷은 혈관을 지속적으로 압박합니다. 지상에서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일 수 있지만 기압이 낮고 움직임이 제한된 기내에서는 혈액 흐름을 더 쉽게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릎 뒤쪽이나 사타구니 주변은 혈전이 잘 생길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런 압박은 생각보다 큰 영향을 미칩니다. 수분 섭취를 줄이는 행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비행 중 화장실을 자주 가는 것이 불편하다는 이유로 물을 거의 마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내의 건조한 공기는 숨을 쉬는 것만으로도 몸속 수분을 계속 빼앗아 갑니다. 이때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혈액은 점점 진해지고 끈적해집니다. 끈적해진 혈액은 혈관벽에 달라붙기 쉬워지고 작은 혈전이 생길 가능성도 함께 높아집니다. 특히 커피나 술을 마시고 물은 거의 마시지 않는 경우라면 위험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이륙 후 무의식적으로 반복되는 이러한 행동들은 개별적으로 보면 사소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장시간 비행의 스트레스와 결합되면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혈관에 상당한 부담을 줍니다. 문제는 이러한 변화 대부분이 통증 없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눈에 띄는 이상 증상이 없다고 해서 안전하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위험을 증가시키는 다른 행동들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많은 노인들이 특히 주의해야 할 중요한 선택은 무엇일까요? 앞에서 살펴본 행동들만 피하더라도 위험은 줄어들지만 여전히 많은 어르신들이 전혀 문제라고 인식하지 못한 채 반복하는 행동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비행 중에 일부러 화장실을 참으면서 몸의 요구를 무시하는 습관입니다. 좌석에서 일어나는 것이 번거롭고 통로를 지나가는 것이 민폐처럼 느껴진다는 이유로 조금만 더 참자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선택이 혈관에는 생각보다 큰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화장실을 참기 위해 자연스럽게 물 섭취를 줄이게 되고 그 결과 몸은 빠르게 탈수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탈수가 시작되면 혈액은 점점 농도가 짙어지고 흐름은 더 느려집니다. 특히 다리 쪽 정맥처럼 원래도 혈류 속도가 느린 부위에서는 이런 변화가 훨씬 크게 나타납니다. 여기에 비행 중 마시는 음료 선택도 영향을 줍니다. 여행이 시작됐다는 기분에 커피나 술을 한 잔 정도 마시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음료는 갈증을 해소해주는 것처럼 느껴질 뿐 실제로는 이뇨작용을 통해 몸속 수분을 더 빠르게 배출하게 만듭니다. 물은 거의 마시지 않은 채 이런 음료만 섭취하면 혈액은 더 끈적해지고 혈관 안에서는 작은 응고가 생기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평소 혈압이나 혈액순환과 관련된 약을 복용하고 있는 어르신이라면 이런 영향은 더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증상이 없어 보여도 혈관 안에서는 서서히 부담이 쌓이고 있는 셈입니다. 또 하나 많은 분들이 편안하다고 느끼는 행동은 담요를 덮고 몸을 거의 움직이지 않은 채 오랜 시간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몸이 따뜻하면 괜찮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혈액순환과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다리와 발목을 거의 움직이지 않으면 종아리 근육은 완전히 쉬게 되고 혈액을 위로 밀어 올리는 기능도 함께 멈춥니다. 발끝이 아래로 떨어진 채 오래 유지되면 혈액은 자연스럽게 아래쪽에 고이게 됩니다.
이런 상태가 몇 시간만 지속돼도 혈관 안에서는 정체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위험이 한 번의 비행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환승이 포함된 일정이나 짧은 시간 안에 여러 번 비행기를 타야 하는 경우라면 상황은 더 복잡해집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공항 의자에 다시 오래 앉아 있고 또 다시 비행기에 올라같은 자세를 반복하는 과정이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혈관은 회복할 시간조차 갖지 못합니다. 특히 장시간 이동 후 다리가 평소보다 유난히 붓거나 종아리를 눌렀을 때 통증이 느껴진다면 이미 몸은 분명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신호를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나이가 들면 원래 이런 거지 라고 생각하거나 비행기 타서 그런가 보다 하고 가볍게 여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혈관은 참는다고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적절한 관리 없이 계속 부담을 주면 문제는 더 빠르게 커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혈전과 관련된 문제로 병원을 찾은 분들 중에는 비행 중에는 별다른 통증을 느끼지 못했다가 도착 후 몇 시간 또는 하루 이틀 뒤에 갑자기 증상이 나타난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사소한 선택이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위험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60세 이상 승객들이 비행 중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기억해야 할 기본적인 원칙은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을 종합해 보면 비행기 안에서 혈관에 가장 큰 부담을 주는 공통된 요소는 의외로 단순합니다. 바로 몸의 신호를 무시한 채 가만히 버티는 태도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불편함을 느껴도 이 정도는 참아야지 라며 자세를 바꾸지 않고 그대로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하지만 혈관은 인내심을 모릅니다. 흐름이 느려지는 순간부터 혈관 안에서는 작은 변화들이 차곡차곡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 변화는 소리도 없고 통증도 거의 없기 때문에 스스로 괜찮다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특히 이륙 후 일정 시간이 지나 기내가 안정되면 몸은 더 쉽게 굳어집니다. 처음에는 자세가 괜찮다고 느껴져도 시간이 흐를수록 허벅지와 종아리에는 묵직한 압박감이 쌓입니다. 이때 다리를 조금만 움직여도 훨씬 편해질 수 있지만 많은 분들이 괜히 움직였다가 주변에 불편을 줄까봐 그대로 앉아 있습니다. 하지만 발목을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이거나 발가락을 오므렸다 펴는 정도의 작은 동작은 다른 사람에게 전혀 방해가 되지 않으면서도 혈액순환에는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작은 움직임이 종아리 근육을 다시 깨워 혈액을 위로 밀어 올리는 역할을 해줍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자세를 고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허리를 구부린 채 오래 앉아 있거나 엉덩이를 좌석 깊숙이 밀어 넣은 채 무릎을 계속 굽히고 있으면 혈관은 지속적으로 눌리게 됩니다. 이럴 때는 허리를 한번 펴고 엉덩이 위치를 조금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압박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리를 꼬고 있었다면 풀어주고 발을 바닥에 편하게 두는 것만으로도 혈액 흐름은 달라집니다. 이런 변화는 눈에 띄지 않지만 혈관에는 분명한 휴식 시간이 됩니다. 수분 섭취에 대한 태도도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을 마시면 화장실을 가야 할까봐 걱정하는 마음은 이해할 수 있지만 몸속 수분이 부족해지는 것은 혈관에 훨씬 더 큰 부담을 줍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몇 모금씩 자주 마시는 것만으로도 혈액의 점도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을 마시는 행동은 단순한 갈증 해소가 아니라 비행 중 혈관을 보호하는 가장 기본적인 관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옷차림 역시 혈관 상태에 영향을 미칩니다. 허벅지나 종아리를 꽉 조이는 바지, 발목을 강하게 누르는 양말은 기내처럼 움직임이 제한된 환경에서는 혈액 흐름을 더 쉽게 방해할 수 있습니다. 비행 전에는 조금 여유 있는 옷차림을 선택하고 신발도 발이 붙는 상황을 고려해 너무 꽉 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준비는 비행 중 불편함을 줄여줄 뿐 아니라 혈관이 받는 압박도 함께 줄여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는 태도입니다. 다리가 유난히 무겁게 느껴지거나 한쪽 종아리에 뻐근한 통증이 계속된다면 비행기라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감각은 혈액 흐름이 원활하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자세를 바꾸고 발을 움직이며 물을 조금 마시고 몸 상태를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대응이지만 이런 행동들이 모이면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비행 자체가 본질적으로 위험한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비행 중 여러분이 하는 선택에 있습니다. 단순히 조금 움직이고 물을 마시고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혈관을 상당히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원칙들을 바탕으로 비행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특히 노인분들이 비행 후 주의해야 할 사항은 무엇일까요? 비행 중에 주의해야 할 행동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비행이 끝나갈 무렵과 착륙 직후의 태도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제 거의 다 왔으니 괜찮다는 생각으로 몸 관리를 놓치기 쉬운 시점이 바로 이때입니다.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 있다가 착륙 준비에 들어가면 다시 안전벨트를 매고 움직임이 제한됩니다. 이때 다리와 허벅지에는 이미 피로와 압박이 상당히 쌓여 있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아무 준비 없이 그대로 앉아 있으면 혈액은 여전히 아래쪽에 머무르기 쉽습니다. 착륙을 앞두고 좌석을 바로 세운 뒤에는 허리를 곧게 펴고 엉덩이를 좌석 깊숙이 밀착시키기보다 허벅지 뒤쪽이 덜 눌리도록 자세를 조금 조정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발을 바닥에 평평하게 두고 발목을 아주 천천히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혈액 흐름은 조금씩 살아납니다. 눈에 띄지 않는 작은 움직임이지만 이 시점에서는 이런 행동 하나가 몸의 부담을 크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 착륙 후에도 바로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비행기에서 내린 직후 많은 분들이 서둘러 일어나 짐을 챙기고 통로에 서서 오래 기다리게 됩니다.
이때 다리가 이미 붓고 무거워진 상태라면 갑작스러운 움직임이 오히려 불편함을 키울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잠시 숨을 고르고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공항 통로를 걸을 때도 속도를 내기보다는 종아리 근육을 의식하며 차분히 걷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은 후유증입니다. 도마뱀은 즉시 회복을 위해 공항에 도착해야 합니다. 이러한 상태는 예상할 수 있지만 완전히 예방할 수는 없습니다. 공항에 머무는 도마뱀에게 특별한 관리를 제공하는 것만으로도 회복 속도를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예방 조치들이 다음 단계의 위험을 줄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비행 후 몇 시간 동안 도마뱀의 상태를 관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비행이 끝난 뒤에도 몸은 여전히 비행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공항을 빠져나오고 목적지에 도착하면 긴장이 풀리면서 바로 쉬려고 합니다. 물론 휴식은 필요하지만 이때 아무 생각 없이 오랜 시간 그대로 앉아 있거나 누워버리는 것은 혈관에는 그다지 좋은 선택이 아닐 수 있습니다. 비행 중 느려졌던 혈액 흐름은 착륙했다고 해서 즉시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시기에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회복 속도가 크게 달라집니다. 도착 후 처음 몇 시간 동안은 가능하다면 가볍게 몸을 움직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빠르게 걸을 필요는 없고 짧은 거리라도 천천히 걸으며 종아리 근육을 다시 사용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비행 내내 아래쪽에 머물던 혈액이 자연스럽게 위로 순환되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피곤하다는 이유로 바로 앉아버리면 혈액은 다시 다리 쪽에 머무르기 쉬워집니다. 이 작은 차이가 이후 몸 상태를 크게 좌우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도착 후에는 다리 상태를 한 번쯤 살펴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평소보다 한쪽 다리만 유난히 붓거나 종아리를 눌렀을 때 통증이 느껴진다면 그냥 넘기지 말아야 합니다. 숨이 평소보다 가쁘거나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 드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증상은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혈관과 관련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비행 후 하루 이틀 안에 이런 변화가 나타난다면 더욱 주의 깊게 몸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수분 섭취 역시 계속해서 신경 써야 합니다. 비행 중과 마찬가지로 도착 후에도 물을 조금씩 자주 마셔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차원을 넘어 혈액 상태를 정상으로 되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몸이 충분한 수분을 되찾으면 혈액은 다시 부드럽게 흐를 수 있는 환경을 갖추게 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비행을 특별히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는 점입니다. 다만 60세 이상이라면 이륙 후부터 도착 이후까지의 작은 행동들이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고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만히 버티는 대신 조금 움직이고, 참는 대신 조금 마시고, 불편함을 무시하는 대신 몸의 신호에 귀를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위험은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런 준비와 인식이 있다면 비행은 부담이 아니라 안전하고 편안한 이동수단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